상추도 나왔네.
이거 강원도 양구 거라 맛있네.
그지? 요거 세 개만 일단 먼저 들고 갈게요. 그리고 이건 우리 나도 하나 사야 되겠다.
어우, 너무. 아, 그러실래요?
아니 일단 굉장히 좋네. 또 대파도 샀으니까 매생이 두 개만 해볼게.
예.
매생이 두 개요?
<laughs> 두 개만 하고 내가 오늘 해볼게.
네, 매생이
맛있나 안 맛있나. 장사 잘 안 된다 그래서 왔는데.
네, <laughs> 너무너무 안 돼요, 지금.
그래서 제가렉도 좀 와서 이렇게 좀 하면 다들 이제는 전염병 막, 응? 그거보다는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라.
네, 그래야죠.
그죠?
네.
그래서 하여튼 왔습니다.
네.
다들 이제는
높은 양반 여기까지 오셨대요. <laughs> 아, 처음에는 많이 좀 안 좋았는데 요즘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졌어요.
예, 요즘 많이 좋아져서 많이 좀 오고 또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시장은 오시더라고요.
다행이네요.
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낫지 않아.
<laughs> 예, 예.
낫으면 됐지. 뭐 우리나라 다 고쳐버리잖아.
우리 뭐 약이 좋아서 뭐 우리나라는 뭐 약도 좋고 의술도 좋아가지고 <laughs> 걱정 안 해도
고쳐버리면 문제가 없는 거고. 어.
아이, 고맙습니다.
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많은 믿음을
아,
<laughs> 아니 정말이에요.
가지고. 근데 이제 어쨌든
아, 우리나라 다 고쳐버리더만.
우리나라는 뭐
고치지.
고치면 상관, 아, 감기고 똑같은 건데 뭘 너무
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 다 낫잖아.
예.
뭐
겁먹어도 못 쓰.
지금 이연복 셰프님 아세요? 중식 셰프
아,
네.
텔레비전.
텔레비전 맨날 나오는
박준우 우리 셰프님 아세요? 서양 셰프?
여분만 알아요.
아, 그렇죠.
아카데미 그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잖아요.
네네네네. 예,
거기에서 이제 화제가 되는 게 짜파구리예요.
짜파구리.
예, 짜파구리 이제 요즘에 많이 만들어서 이제 드시고 막 흉내도 많이 내시더라고요.
예.
근데 거기에 사실 채크살이 들어가는데 이게 조금 부담스러우니까
예.
응.
돼지 목살이나 돼지 목살 볶으면서 저
그냥 우리 여기 사지. 따먹어.
텔레비에 많이 나오시는 분. 예.
대파를 많이 넣고 같이 볶으시다가 짜파구리를 같이 끓이시면 진짜 맛있는데.
아, 아.
밥맛이 많이 나죠.
대파를 많이 좀 먹어줘야 돼, 우리나라 사람들이.
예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
몸에도 좋으니까.
예.
제일.
대파 요리가 짜파구리에 깨끗이 잘
<laughs>
아, 제가 방송에서 기회 나가면 한번, 예, 대파로 할 수
대신에.
좀 많이 선전해서 대파 좀 많이 팔아주세요.
있는 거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시골 사람 힘 좀 힘들지. 시장 가서
아유, 고마워라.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.
아,
아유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아이.
아니, 내 남편이
네?
매생이하고 파이팅하라. <laughs> 그랬는데 어쨌든.